안녕하세요, 김상사입니다. 오늘은 한기호 의원님께서 드디어 현실을 얘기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국방부는 아직 정신을 못 차렸다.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최근에 국회에서 열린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국무위원, 장관들이 모두 모여있는 자리에서 한기호 의원님이 한 발언이 있어요. 내년에 병장이 이백오만 원, 그런데 하사소위가 이백오만 원을 못 받는다, 이 얘기를 했는데 국방부 차관은 아니다, 더 주고 있다, 이 얘기를 했는데 그 자리에서 한기호 의원님이 다시 하지만 실제로는 이백오만 원이 안 된다고 증거사진을 보여주면서 이러니까 간부들이 상대적 박탈감을 느낀다, 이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를 들은 기재부 장관은 어떤 얘기를 했냐? 우리는 단기복무 장려금도 올려줬고 당직비도 두 배나 올려줬고 시간외 근무 수당도 올려줬다. 그리고 일 인 일 실 확충을 위해서 노력을 했다. 그리고 위관장교나 부사관 봉급도 추가로 인상할 예정이다. 그런데 내년도 예산안은 없죠. 지금 장관급 회의에서도 나온 얘기가 공무원 봉급 인상률보다 좀 더 높은 수준, 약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인상을 추진한다고 했는데 구체적인 예산안이 나온 것도 아니고 계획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게 되려면 예산안을 다시 편성해야 되고 기획재정부랑 국회에서 모두 통과가 돼야 되는데 구체적인 건 아직 없는 상태예요. 여기에 더해 한기호 의원님이 지오피, 지피의 간부들은 한 달에 초과 근무만 이백사십 시간 이상을 찍는다. 하루에 여덟 시간 잔다고 해도 한 달 내내 출퇴근 없이 근무하는데 왜 백 시간밖에 안 주냐. 그 자리에 있던 행안부 장관님께 경찰이랑 소방은 수당을 다 주지 않냐. 그런데 왜 군인들에게는 수당을 다 지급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국가를 지켜라 라고 할 수 있냐. 이 얘기를 직접적으로 꺼내 들었어요. 그리고 정말 치사한 게 먹을 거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데 초급 간부들 하루 세끼 밥을 다 먹어야 하는데 그 밥값 다 줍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국방부 차관이 하는 대답이 간부들에게는 십삼만 칠천 원의 영해급 식비를 지급한다. 그리고 부대에서 근무하면 초과하는 게 현실인데 초과하는 금액은 국고에서 지원한다라는 현실성 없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초과하는 금액을 국고에서 지원하는 건 없어요. 다만 훈련이나 지피, 지오피 같은 데는 영내 인가자로 승인을 받아서 추가적인 비용이 안 나가는 건 맞고 일반 부대에서 밥을 먹다 보면 초과하는 경우도 종종 나와요. 그리고 의원님이 또 공무원과 형평성 얘기를 자꾸 하는데 군인은 입고 있는 옷이 수의고 전쟁이 나면 그 자리에서 죽을 수도 있다. 그런데 공무원이랑 형평성 얘기를 왜 자꾸 하냐? 그래서 간부들이 지원을 안 한다. 모집률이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오 년에서 십 년 차 전역자들이 계속 늘어난다. 이러한 현실을 왜 자꾸 눈을 감고 있냐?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거기에 더해서 단기복무자는 단기복무 장려수당을 주는데 사관생도는 왜 수당을 주지 않냐? 이게 형평성에 안 맞는 거 아니냐? 여기서 좀 더 나가면 임관시 장기복무 부사관도 이 수당을 안 주고 있죠. 그리고 국방부 차관이 한 대답, 병사와 부사관의 봉급이 역전된 게 아니다. 하사 일 호봉은 기본급에 수당을 더해서 이백오십이만 원, 그리고 많이 받는 인원들은 이백구십만 원까지 받는다. 병사 봉급을 올려서 간부와 봉급이 역전된 건 사실이 아니다. 오에서 십 년차 전역자가 늘어나는 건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직업 안정성 등 다양한 문제 때문으로 접근하고 있다. 이런 소리를 하고 앉아 있어요. 여기서 오에서 십 년차 간부들이 왜 전역하냐? 경제적인 문제 분명히 있어요. 두 번째, 근무 환경. 가족과 생활해야 되는 근무 환경이 좋지 못하고 그 근무 환경이 경제적 상황이랑도 연관이 돼 있어요. 그리고 과도한 행정, 군인답지 않은 업무, 그리고 늘어나는 업무 부담, 사람이 없어서 겸직을 해야 되는데 겸직 수당을 주지도 않고 업무를 줄여주지도 않고 업무는 늘어가고 스트레스는 받는데 받는 봉급은 적고, 그리고 결정적인 거, 간부들을 대변해줘야 되는 차관 같은 사람이 이런 소리를 해서 사기가 꺾인다. 이게 간부들이 전역을 많이 하는 이유들이죠. 그리고 차관이 또 한 얘기가 이렇기 때문에 우리 군의 사기가 떨어져 있고 문제가 있다는 것에 동의하지 못한다. 지금 우리 군의 사기, 군기, 전투력 아무 문제가 없다고 본다. 이렇게 차관이란 사람이 현실 파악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전투력에 아무 문제가 없다? 지금 훈련을 하려면 다른 중대, 다른 대대에서 병력을 빌려와서 훈련을 하고 있고 이게 전투력에 문제가 없는 거냐? 간부들 전역자가 늘어나고 있는 게 군기랑 사기에 문제가 없는 거냐? 붕짜데이 때 임오군란이란 단어가 군대 안에서 언급된 게 정말 문제가 없는 거냐? 이 대답을 들은 한기호 의원님이 하사 월급 명세서를 공개하면서 하사 월급 이백사십사만 원, 공제 사십팔만 원, 실수령액 백구십팔만 원, 병사들 월급에서 세금 뗍니까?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시기 때문에 군의 초급 간부들이 더 좌절하고 있다. 차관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장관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지금 간부들이 더 좌절하고 있는 거다. 최선을 다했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지금 부대의 굳은 일들은 초급 간부들이 다 하고 있다. 요즘 병사들 안 시킨다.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물론 여기서 좀 더 나가면 초급 간부들보다도 중견 간부들이 하고 있는 게 더 많긴 해요. 왜냐, 초급 간부들이 들어온 사람이 적고 예전처럼 수준이 높지도 않아요. 양성기관에서 충분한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건 중견 간부들이 더 고생하고 있다. 그런데 차관이 아까 얘기했던 거, 하사 일 호봉은 기본급 플러스 수당에서 이백오십이만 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불과 며칠 전 국방위 전체 회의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 민주당의 허영 의원님이 같은 얘기를 했어요. 지금 하사들 월급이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국방부 차관이 어떻게 대답을 했냐? 하사 같은 경우 일 호봉 하면 한 백팔십팔만 원의 기본급이 그 정도. 본인도 알고 있어요. 기본급이 얼마인지. 그런데 병사는 기본급이 백육십오만 원이고 지원금을 포함해서 이백오만 원이 된다. 그래서 봉급 역전이 아니다라고 며칠 전에 하사 월급이 백팔십팔만 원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불과 며칠 만에 하사 월급은 이백오십이만 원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앉아 있어요. 어떤 분의 댓글을 하나 따왔는데 왜 계속 월급에 수당을 더하는 거냐? 초과 근무를 안 하면 영 시간인데. 여기서 생각해볼 문제, 초과 근무를 최대로 하고 받는 수당이 과연 복지인가, 복무 여건이 좋은 것인가? 지오피에 있는 하사가 월 이백구십만 원 가능은 해요. 초과 근무 백 시간 다 찍으면 가능한데 한기호 의원님이 얘기한 게 지오피에 들어간 간부들이 초과 근무 못해도 이백사십 시간 정도 한다. 일반적인 사회에서 초과 근무 이백사십 시간 시키지도 못하고 만약에 초과 근무 이백사십 시간을 시킨다 하면 초과 근무 비용으로만 이백구십만 원보다 더 줘야 돼요. 본봉은 별도고요. 제가 지난달에 한 달 동안 택배하면서 약 이백팔십육 시간 일을 했는데 그리고 받은 정상 금액, 제 통장에 찍힐 돈이 오백십팔만 원이에요. 지오피에서 근무한 사람들 본봉 합쳐서 이 정도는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튼 국회의원분들 중에서도 점점 현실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 지금까지 이런 문제, 현실적인 문제를 얘기하신 분들이 국민의힘의 유용원 의원님, 한기호 의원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허영 의원님, 이분들이 현실적인 얘기를 지금 하기 시작했어요. 지금 군대의 문제는 여당 야당 모두 합쳐서 같은 목소리를 내야 할 때예요. 그래서 허영 의원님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저도 일단 허영 의원실로 메일 한 통을 넣어둔 상태예요. 제가 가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해드리겠다. 여당 의원분들이랑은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야당 의원분들이랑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다. 메일은 넣어둔 상태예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